깜짝 선물에 담긴 따뜻한 사랑, 구둣방 할아버지와 꼬마 요정. 어느 시골 마을 길모퉁이에 작은 구두방이 있었어요. 마음씨 좋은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함께 구두를 만들어 팔았지요. 할아버지는 늘 열심히 일했지만 생활이 넉넉하지는 않았어요. 언제나 구두를 싸게 팔았거든요. 어느 겨울날 할아버지는 밤 늦게까지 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아있는 가죽으로 겨우 구두 한 켤레밖에는 만들 수 없었지요. 할아버지는 걱정스러워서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이게 마지막이군. 그래도 이 한 켤레 때문에 기뻐할 사람이 있을 게야.
할아버지는 가죽을 구두 모양대로 정성스럽게 오렸어요. 하지만 너무 피곤해서 구두를 다 만들지는 못했지요.
아, 음, 어우, 졸리군. 음, 그만 자고 나머지는 내일 해야겠다.
다음날 아침 날이 밝았어요. 구두를 마저 만들려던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지요. 어젯밤에 오려둔 가죽이 있어야 할 자리에 멋진 구두 한 켤레가 놓여 있는 게 아니겠어요. 자세히 살펴보니 구두는 아주 아주 훌륭한 솜씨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어? 아니 이게 이게 어찌 된 일이지? 할멈! 할멈! 이리 좀 와보구려.
할머니도 얼떨떨했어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갸웃갸웃거리며 구두를 진열대에 내놓았지요. 그러자 지나가던 신사가 구두를 보고 곧 가게로 들어왔어요.
어, 참 멋진 구두네요. 값은 얼마라도 좋으니 저에게 파십시오.
신사는 구두값을 두 배나 내면서도 이쭉이쭉 웃으며 좋아했어요.
오, 정말 멋진 구두다. 오, 정말 멋진 구두야.
할아버지도 무척이나 흐뭇해하셨지요. 할아버지는 구두를 좋은 값에 팔았기 때문에 가죽을 많이 살 수 있었어요. 싹둑 싹둑 슥슥슥슥 싹둑 싹둑 할아버지는 구두를 만들려고 가죽을 오렸어요.
내일은 더 일찍 일어나 내가 직접 구두를 만들어야겠어.
이튿날 아침 할아버지가 잠을 깨보니 또 멋진 구두가 여러 켤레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 구두들도 아주 잘 팔렸죠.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아침이면 새 구두가 만들어져 있었어요. 좋은 구두를 판다는 소문이 널리 널리 퍼져서 할아버지의 구두방은 구두를 사려는 사람들로 항상 복작복작거렸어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어느 날 밤이었어요.
할멈! 할멈! 날마다 구두를 만들어 놓고 가는 사람이 누구인지 정말 궁금하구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잠을 자지 않고 몰래 지켜보기로 했죠. 하지만 꾸벅꾸벅 졸다가 그만 잠들기 일쑤였어요. 그런데 어느 깊은 밤 할아버지가 막 잠들었다가 작은 소리를 듣고 번쩍 깼어요. 덜컹덜컹 덜컹덜컹. 할아버지는 가만히 가게 안을 들여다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벌거벗은 꼬마 요정 둘이서 가게 안으로 덜컹덜컹 덜컹덜컹 하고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오...
꼬마 요정들은 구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작은 손으로 가죽을 꿰매고 툭탁툭탁 굽을 달며 열심히 일했지요. 이내 곧 멋진 구두가 만들어졌어요. 꼬마 요정들은 아침이 올 무렵에 구두를 다 만들고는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꼬마 요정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담은 선물을 하고 싶었어요.
꼬마 요정들이 벌거숭이에요.
밖이 추운데 옷과 구두를 지어주는 것이 어떨까요? 할머니의 말을 듣고 또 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끄덕였지요.
그날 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벌거숭이 꼬마 요정들에게 줄 작고 예쁜 옷과 구두를 만들어 놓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밤이 깊어지자 꼬마 요정들이 나타났어요. 꼬마 요정들은 일을 하려다가 옷과 구두를 보았지요. 우와, 이것 봐! 새 옷과 구두야! 꼬마 요정들은 옷을 입고 구두를 신고 폴짝폴짝 뛰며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우리 모습 좀 봐. 정말 멋있다. 몸에도 딱 맞고 마음에도 쏙 들어. 꼬마 요정들은 밤새 노래하고 춤추며 즐겁게 놀다가 아침이 밝아오자 돌아갔어요. 잠에서 깬 할아버지나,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옷과 구두가 없어진 것을 보고 좋아하셨어요.
이제 꼬마 요정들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겠지요. 그럼 꼬마 요정들에게 옷과 구두를 지어주길 정말 잘했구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두 손을 꼭 잡고서 활짝 웃었어요. 이제 꼬마 요정들은 더 이상 오지 않아요. 꼬마 요정들 덕분에 돈을 많이 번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더욱더욱더 열심히 일을 했지요. 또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어려울 때 도와준 꼬마 요정들을 잊지 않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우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